맞는 거 같죠, 대충?
자, 센터 보자.
저 아니면 그 생각도 했어요.
뭐.
저거 스티커 가이드 있잖아요. 스티커 붙인 다음 그 위에 또 이거 붙일까?
<laughs>
아, 별로예요?
그건 별론 것 같은데. 괜찮은 것 같다. 거의 딱 맞는 것 같다. 사람 눈으로는 이거 뭐.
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그럼. 한번 해보면 되겠네. 붙네.
붙는다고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렇게 껴져가지고.
아, 근데 모르잖아, 그래갖고는.
아, 그래요?
S 뒤집어진 거 아니지?
그 합리적 의심입니다.
안 떨어져?
아니, 떨어져요, 떨어져요.
그러면은 어차피 스티커잖아요. 그러면 스티커만
이게 맞는 것 같고?
스티커가 종류가 있잖아요. 네. 하나는
S는 관리 잘해야 돼.
그럼
근데 왜 그걸 끼워보는데?
이거 대충 맞나 한번 보게요.
보면 뭐가 틀려?
그래도 그냥 흰색 그거보단 낫죠.
없는 것 같아요. 아니, 그랬어요. 그리고 원래 저렇게 오도 낄 수 있는 게 뭐 비닐에 싸져 와요.
네. 네. 아, 버렸나 보다.
그거 버렸나 근데 그거 냄새 아예 안
안 나요?
아예 안 나요.
그 냄새 나는 거 집에 하나 있을 건데. 줄까?
저 그냥 버렸나 봐요.
다들 빼고 하는데 원래 노란 거에서 노란 거.
딱 이런 기분인데?
아.
어때요?
티가 살짝 올라간 거 아니에요? 난 티가 올라간 것 같은데 좀?
이게 시작하면 되죠?
아까 자로 쟀잖아.
또 긴급 처방합니다.
다시 한번 해보세요. 한번 봐봐요.
딱 7.
딱 7. 이쪽은 딱 7인데?
네.
맞네.
맞아. 느낌이야. <laughs>
자, 이제
이제 붙여봐요?
이제 붙이면 끝이지 뭐. <laughs> 뭐 붙여볼 게 있나?
과연
붙으면 끝.
어떻게 될까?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이건 망해도 테이프만 다시 하면 돼서.
그러니까 망할 것도 없어. 얘는 가이드 진짜 희한하게 준다.
알고 보니까 가이드 아닌 것 같은데 이거?
<laughs>
그렇지 않아요?
그럴지도. 근데 폭은 맞네요.
스티커 떼는 게 일이구나. 이제 시원할 때 해야 되겠다.
네.
아, 라이브로 할 걸 그랬나? <laughs> 간만에.
그래도 모델3 많이 모였어. 네 대나.
이게 모델3 신기한 차 아니라고요. 엄청 많아요.
이제?
예.
난 그래도 일주일에 한 대 볼까 말까 해. 다 붙이고 집에 갔는데 없어. <laughs> 아, 나 저 스티커 어떻게 떼지? 칼로 떼야 되나?
이제 이거 왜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, 테이프.
그쵸. 예.
응.
이거하고 공기압 넣고 딱 잠실 가야겠다.
아, 공기 아픈다, 이제 맞다.
충전하러?
예.
잠실?
충전 어디로 가요?
앞으로 가. 압구정이 더 가까워.
집이 어디신데요?
저요? 저 인천하고 서울이요.
두 집 살림.
집 두 채예요?
아니, 하나 할머니 집. 근데 잠실 저 시간 기다리면서 롯데마트 가봤거든요. 그거 좋던데?
뭐야?
옆에서 고기 팔아요. 근데 그 고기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고기가 그거예요.
<laughs> 시시코너?
3,000원인가 내면 걔네들이 구워주더라고요.
아, 맞아 맞아.
아, 그거 괜찮던데?
아, 구워준다고?
예, 예.
처음부터 끝까지?
약간 정육점처럼 돼 있는데
그 롯데마트
아,
거기서 골라요.
고기를
네.
뭐 고기 골라서 와서 구워달라면 3,000원에 구워주고.
예, 예.
예, 3,000원하고 5,000원.
어씨, 10,000원에도 구워달라겠네.
근데 좀 두꺼운 고기는 저희가 잘 못하잖아요. 아, 그거 괜찮더라고요, 그거. 5,000원 주면 막 음료수 준다고.
아, 5,000원이면 음료수 줬었어?
예, 음료수 한 번 준대요.
그거 한 번 먹어봤는데. 근데 난 고기가 별로더라고. <laughs> 내가 잘못 골랐는지.
아씨, 그러면 안 되잖아. <laughs> 고깃집인데 고기가 별로면 어떡해. 고기도 먹을만 하고 구워줘야지.
뭔가 분명히 미디움 레어라고 했는데.
근데 테슬라 끝에 위에가 조금 왼쪽으로 치우친 것 같지 않냐?
왜 그래요?
라 그 위에 놔줘. 나 달아야 돼.
여기요?
내 거 없어졌어. <laughs>
이거?
아니 아니. 저 그거 공구 스티커.
스티커 있어 나. 많이 있어. 저 책꽂이가 많이 있어.
아니 다 떼고 붙여야 돼서 귀찮아서 안 붙이고 있어.
하나만 붙이면 돼. 나 S 없어져갖고 S만 붙였어.
아 진짜요?
어.
형 그거 남은 거 했어 뗀 거?
거기 남은 거 있어. 어. 오!
공구 스티커 많지 않아요?
많지?
네, 저도 8개인가 있는데.
야, 근데 이게 눈이 잘 안 띈다.
진짜 너무 안 보이는데?
야, 이러니까 잘 맞네.
그래 보여.
응.
오, 잘 맞아. 내 카드 무슨?
근데 진짜 살짝 왼쪽으로 치워졌다.
그러니까 됐어.
좀 어디요?
살짝, 살짝.
이게?
어.
위에 거
위로 아니야, 아래로 아니야.
아니 왼쪽으로.
왼쪽으로.
왜냐면 이렇게 조금만
오, 수동으로 꽂혔어.
어때요?
괜찮은데?
괜찮아.
괜찮은데. 야, 근데 미나실의 까만색은 좀 눈에 안 보이긴 안 보인다, 잘.
안 보이긴 확실히 안 보인다.
오케이.
스티커 똥 튀어나와.